속담 퀴즈.
빈칸을 채워서 속담을 완성해주세요.
속담 문제 시작합니다.
잘못을 저지르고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뻔뻔스럽게 행동한다는 뜻이에요. 작고 하찮은 벼룩도 양심이 있어 창피하고 미안한 걸 아는데 하물며 사람이라면 당연히 조그만 양심이라도 있어야죠. 잘못을 저지르고도 염치 없이 모른 척하거나 사람의 도리를 지키지 않으면 그건 벼룩만도 못한 행동이에요.
5, 4, 3, 2, 1.
벼룩도 낯짝이 있다.
새조차도 나뭇가지에 앉을 때 아무 가지에나 앉지 않고 고르고 가려서 앉는다는 말로 친구를 신중하게 가려서 사귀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주위 환경을 잘 살펴서 신중하게 행동하라는 말이기도 하고요.
5, 4, 3, 2, 1.
새도 가지를 가려 앉는다.
이웃과 서로 가까이 지내다 보면 먼 곳에 있는 일가보다 더 친하게 되어 서로 도우며 살게 된다는 말이에요. 비슷한 속담으로 이웃이 사촌보다 낫다 가 있어요.
5, 4, 3, 2, 1.
가까운 남이 먼 일가보다 낫다.
일을 너무 일찍부터 서두른다는 말이에요. 비슷한 속담으로 우물에 가숭령 찾는다 가 있어요.
5, 4, 3, 2, 1.
새벽달 보자고 초저녁부터 기다린다.
조르거나 열심히 구하려는 사람에게는 더 잘해주게 됨을 이르는 말이에요. 비슷한 속담으로 우는 아이 젖준다가 있어요.
5, 4, 3, 2, 1.
보채는 아에 밥 한 술 더 준다.
서로 어울리지 못하여 겉도는 사이를 말해요. 기름과 물이 서로 섞이지 않는 성질에서 이런 속담이 생겼어요.
5, 4, 3, 2, 1.
물 위에 기름.
일에 능숙하지 못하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을 하다가 일을 망쳐버린다는 뜻이에요. 어설프게 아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엉뚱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 조심하라는 경고의 뜻도 담겨 있지요.
5, 4, 3, 2, 1.
썬 무당이 사람 잡는다.
가난하면 그 상황을 극복하려는 의지와 노력이 생기므로 가난도 가르침을 주는 스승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말이에요.
5, 4, 3, 2, 1.
가난도 스승이다.
누구나 의지할 곳이 있어야 무슨 일이든 시작하거나 이룰 수가 있음 이르는 말이에요. 비슷한 속담으로 도깨비도 수풀이 있어야 모인다 가 있어요.
5, 4, 3, 2, 1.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빈다.
손쉬운 일이라도 실제로 힘을 들여 행동하지 않으면 소용없다는 뜻이에요. 비슷한 속담으로 가마 속에 콩도 삶아야 먹는다 가 있어요.
5, 4, 3, 2, 1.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다.
배가 고프면 무엇이나 다 맛있다는 말이에요.
5, 4, 3, 2, 1.
시장이 반찬.
성격이나 품성 같은 것이 뜨뜻미지근하여 똑똑지 않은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5, 4, 3, 2, 1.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한번 저지른 일을 다시 고치거나 중지할 수 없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5, 4, 3, 2, 1.
쏘아놓은 살이여 엎지른 물이다.
일이 몹시 급하여 임시변통으로 이리저리 둘러맞추어 일함 이르는 말이에요.
5, 4, 3, 2, 1.
아랫돌 빼서 윗돌 괴기.
겉보기에는 먹음직스러운 빛깔을 띠고 있지만 맛은 없는 개살구라는 뜻으로 겉만 그럴듯하고 실속이 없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5, 4, 3, 2, 1.
빛 좋은 개 살고.
가까운 사람이 섭섭한 짓을 하면 오히려 더 성이 크게 나서 원수가 되기 쉬움을 이르는 말이에요.
5, 4, 3, 2, 1.
가깝던 사람이 원수 된다.
두 번 다시 안 볼 것 같이 하여도 나중에 다시 만나 사정하게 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비슷한 속담으로 다시 깃지 아니한다고 이 우물에 똥을 누을까? 이 우물에 똥을 누어도 다시 그 우물을 먹는다 등이 있어요.
5, 4, 3, 2, 1.
안 먹겠다고 침 뱉은 우물을 다시 벗게 된다.
일이 벌어진 뒤에 해결책을 내어 그 해결책이 쓸모가 없어짐을 뜻하는 말이에요.
5, 4, 3, 2, 1.
사후의 약방문.
일이 성사되기도 전에 일에서 생길 이익을 따지는 것이 좋지 아니하다는 말이에요.
5, 4, 3, 2, 1.
알까기 전에 병아리 세지 마라.
아무리 어려운 경우에 처하여 있더라도 정신을 차리고 용기를 내면 살 도리가 있음을 이르는 말이에요.
5, 4, 3, 2, 1.
물에 빠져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
너울나비와 함께해요.